머메이드 원피스예요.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봄입니다. 여러분, 제가 곧 대학교에 입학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에 한창 학교 가서 입을 옷들 이렇게 구매하고 찾아보고 이런 재미에 맞들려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살짝 꾸민 티 나게 꾸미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꾸안꾸가 아니라 꾸꾸룩을 보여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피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코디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도 덜어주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치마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거는 원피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원피스 총 3벌하고 그리고 상의 니트 하나, 그리고 치마 하나, 이렇게 5가지 의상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짠! 우선 예상하셨을 테지만 지금 입고 있는 이 하늘색 원피스가 첫 번째 원피스입니다. 요즘 되게 인기가 많은 밑에까지 타이트하게 라인 따라서 내려가다가 밑에서 프릴이 달려있는 이런 머메이드 원피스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코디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제 몸매의 단점을 커버하고 그리고 장점을 부각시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머메이드 치마를 입으면 저의 콤플렉스인 허벅지를 되게 얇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깨선부터 타이트하게 내려오는 데까지는 속치마가 있어서 안이 비치지 않는데 밑에 프릴과 이 양쪽 팔 부분은 안에 따로 덧대어져 있는 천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속이 살짝살짝씩 이렇게 비치면서 성숙미를 강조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다음 옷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짠! 오늘의 두 번째 의상입니다. 이거는 되게 샤랄라한 원피스인데요. feminine하면서도 귀엽고 러블리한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런 밝은 되게 화사한 연두색이 얼굴색을 확 하고 켜주는 이런 형광등 효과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 영상의 주제처럼 꾸민 티나게 꾸미는 그런 화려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인데, 개인적으로 소매에 포인트 있는 옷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옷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 소매보다 여기 팔 깃이 조금 더 넓어서 귀여움을 극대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소매 핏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허리를 조금 잡아주는 옷을 입어야 다리도 조금 더 날씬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조금 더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 허리를 잡아주는 옷을 좋아하거든요. 일자로 떨어질 수도 있는 핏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이렇게 끈이 달려있어서 이렇게 뒤로 리본을 묶으면 이 리본 자체로도 포인트가 되고 또 이렇게 허리를 잡아줌으로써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머메이드라고는 못하겠지만 이렇게 이것도 중간쯤까지 라인 따라서 떨어지다가 이제 끝에 A라인으로 퍼지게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포인트로 해서 이쁘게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옷으로 한번 가봅시다.
짠! 요 의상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의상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의상이에요. 데일리 룩으로 입기에 살짝 오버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조금 오늘 나 약간 진짜 정말로 화려하게 정말 엄청 티나게 꾸미고 싶어 이럴 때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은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되게 약간 이렇게 어깨뽕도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고 보이시는 그대로 이 화려한 컬러와 이 화려한 색조 이거 자체가 그냥 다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의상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허리에 끈이 달려있어서 자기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허리를 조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원피스 역시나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대로 맨 밑에 이렇게 프릴이 달려서 맨 밑부분은 이렇게 퍼지는 이런 의상이라는 점. 좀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옷들이 대부분 다리가 얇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옷들인 것 같아요. 제 취향대로 제 단점을 최대한 보완해주면서 장점을 살리는 옷들을 고르다 보니까 되게 그런 옷들 중심으로 제가 골랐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약간 다리가 좀 얇아 보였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특히나 더 제 코디에 약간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원피스 세 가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니트랑 치마 보여드릴 건데 저는 이거를 되게 같이 입을 생각으로 구매한 게 아니었거든요. 따로따로 골랐는데 같이 입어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착용을 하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려보도록 할게요. 짠! 요거는 사실은 저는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올 때 되게 이 지금 착용한 느낌보다 조금 더 오프숄더 느낌이 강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봤을 때 되게 생각보다 덜 부담스러운 아이템이에요. 오늘은 같이 가지고 온 치마와 되게 매칭이 생각보다 잘 맞아서 같이 이렇게 입은 코디를 보여드리긴 했지만 되게 청바지나 아니면 뭐 슬랙스 같은 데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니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살이 정말 아무리 쪄도 쇄골은 절대로 없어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살이 아무리 올랐을 때도 이렇게 앞에 라인이 이렇게 확 트이는 옷을 입으면 조금 살 빠졌나 싶은 그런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심지어 이렇게 소매도 살짝 길어서 이렇게 약간 cute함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의상이에요. 이 치마 같은 경우에는 한때 엄청나게 유행했던 테니스 스커트 느낌의 치마인데요. 기장이 생각보다 짧지 않고 편안한 그런 느낌의 치마라서 안에다가 레이어드해서 뭐 니트나 아니면 뭐 티 이런 데에다가 입으셔도 좋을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오늘 이렇게 제가 개강을 맞이하여 이렇게 새내기들의 개강 룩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려봤어요. 여러분들 혹시 오늘 제 영상 보고 이분 나랑 조금 스타일이 맞는데? 싶은 생각이 드셨다면 제가 여기 밑에 더보기란과 댓글에 올려놓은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상품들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선택한 그런 아이템들이 판매되고 있는 그런 쇼핑몰이니까 한번 들어가서 상품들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